안녕하세요, 박재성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어, 지난 시간까지 구현했던 구구단 그 코드를 이제 클래스라는 녀석을 하나 더 추가해서 어, 다른 클래스에서 어, 구현한 구구단 코드를 어, 호출해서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구구단이라는 어, 프로그래밍 코드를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예, 구구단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main method를 추가하고 main method에서 우리가 새롭게 추가한 두 개의 method를 호출해서 구현하는 방식으로 어, 진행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코드는 뭐 그렇게 코드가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지금 상태로 충분한데요. 우리가 이제 클래스라는 놈을 새롭게 한번 추가를 어, 해볼 텐데, 이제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구현하다 보면 구구단과 같이 이렇게 간단한 프로그래밍은 거의 없고 상당히 많은 뭐 수천 라인에서 수만 라인이 되는 그런 소스 코드를 구현하게 되는데, 그 모든 코드를 하나의 클래스에 관리를 하게 되면 상당히 이 그 파일 하나, 자바 파일 하나의 코드 크기가 상당히 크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너무나 많은 코드량으로 인해서 코드를 읽기도 힘들고 뭔가 수정할 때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뭔가 그 어, 로직이 복잡하고 예, 구현할 기능이 많을 때 이 부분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분리할 수 있도록 어, 새로운 클래스를 만든 다음에 어, 역할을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주소 체계에서도 시가 있- 어, 도나 시가 어, 광역시, 뭐 특별시 이런 것들이 있고 그 하위에 시나 군이 있고 그 밑에 뭐 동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것처럼 여기도 이 method 위에 메스, 여러 개의 method를 가지는 어, 묶음으로 클래스가 있고 또 그 클래스들의 묶음으로 또 그 위에 패키지라는 개념이 있고 이런 식으로 뭔가 체계적으로 분리를 해나갈 수 있거든요. 예, 그런 어, 관점에서 예, 프로그램에도 똑같은 어, 역할을 하는 놈들이 있습니다. 예, 그게 어, 우리가 method를 여기 지금 세 개의 method가 있는데 이 세 개의 method에 보면 이 main method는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 실제로 구구단 로직을 구현하는 건 이 두 개의 method에서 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main method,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main method를 별도의 클래스로 분리해서 만든 다음에 그 클래스에서 이쪽 구구단에 있는 이 method를 호출하는 방식으로 한번 프로그래밍을 구현해 볼게요. 그럼 여기에서 어, 뭔가 클래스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어, 컨트롤 U N, Command N 해서 우리 main method를 이용하는 구구단 main이라는 클래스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추가를 하고 여기 보이는 이 main method를 구구단 main이라는 놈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이동을 해서 저장을 하면, 그리고 여기에서는 main method가 이동했기 때문에 이제 필요 없는 거죠. 자, 이렇게 구현을 하면 기존에는 어, 이 method를 호출할 때 뭐 앞에 아무것도 없이 그냥 method 이름만 어, 적은 다음에 구현한 다음에 인풋과 아웃풋, 입력과 출력을 어, 구현하는 식으로 했습니다. 근데 클래스를 분리를 하면 method를 바로 호출할 수가 없어요. 예, 다른 클래스에 있는, 지금 기존에는 같은 클래스에 있는 method를 호출했기 때문에 특별한 처리 없이 바로 호출할 수 있었는데, 어, 만약 다른 클래스에 있는 method를 호출할 때는 일단 어느 클래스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method가 어느 클래스에 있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클래스명을 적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도 구구단에 있는 어, calculate라는 method를 호출하기 위해서는 앞에 클래스명을 구구단이라는 어, method명을, 아, 그 클래스명을 이렇게 지정을 해야지만 해당하는 method를 정상적으로 호출할 수 있습니다. 이러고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 원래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래스는, 자바 클래스는 어, main method를 가지는 클래스에서 프로그래밍을 실행할 수 있고요. main method가 없는 예, 이런 method만 가지는 경우에는 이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는 부분, 시작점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아무리 실행하려고 해도 실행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이런 어, 점이 있다는 걸 어, 알아두시고, 어, 그리고 어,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하지 않았는데, 어, 우리가 그 자바의 컨벤션, 이제 규약이라 그럴까, 약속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컨벤션은 예, 클래스명은 시작이 대문자로 시작하고요. 그리고 method는 소문자로 시작하는 게 관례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연습할 때 가능하면 예, 이런 부분을 반드시 숙지를 해서 처음부터 연습하시는 것이 서로 다른 사람이 구현해 놓은 코드를 읽거나 아니면 내가 구현한 코드를 다른 사람이 읽을 때 어, 좋은 코드를 짤 수 있는 습관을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유념을 하시고 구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앞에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뭔가 그 변수도 모르고 method도 모르고 배열도 없는 상태에서 구현을 했다면, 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클래스까지 그 method를 사용하고 클래스까지 분리를 해서 구구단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뭐 동영상을 따라하거나 힌트를 참고를 해서 구현을 했다고 하면 어, 생각보다 어, 그냥 단순 타이핑 연습만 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한번 이렇게 사이클을 돌아서 아, 프로그래밍이 무엇이고 변수가 무엇이고 반복문이 무엇인지에 대한 아주 대략적인 감만 어, 잡은 상태라고 하면 지금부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아깝긴 하지만 이 두 개의 클래스를 날린 다음에 새로운 클래스를 추가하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구현을 한번 도전해 보실 것을 추천하고요. 아니면 이게 아까우면 새로운 클래스, 새로운 이름의 클래스를 만든 다음에 어, 똑같이 구현을 하다가 잘 모르겠으면 기존에 내가 구현해 놓은 코드를 어, 참고하시면 좋겠죠. 네, 그러면 지금까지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은 예, 최종 이 과정에 대한 마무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